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권세를 받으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언제나 함께 하시네. 가라 가라 모든 사람에게 소망 소망을 전하라. 가라 가라 예수님 능력으로 생명 생명을 전하라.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권세를 받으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언제나 함께 하시네. 가라 가라 모든 사람에게 소망 소망을 전하라. 가라 가라 예수님 능력으로 생명 생명을 전하라. 가라 가라 모든 사람에게 소망 소망을 전하라. 가라 가라 예수님 능력으로 생명 생명을 전하라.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십자가 열쇠로 묶인 죄를 훅 풀어주셨죠. 십자가 열쇠로 갇힌 마음 훅 풀어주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사랑하시죠.
십자가 열쇠로 묶인 죄를 훅 풀어주셨죠. 십자가 열쇠로 갇힌 마음 훅 풀어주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 즐거운 토요일에 성경학교 두 번째 시간을 주님께 드립니다. 비록 선생님과 친구들을 만나서 드리지는 못하지만 온 마음 다해 드릴게요. 지금 우리가 있는 바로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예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이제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없어요. 우리는 주님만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이 주신 말씀도 힘써 지킬 수 있어요. 부모님 말씀 잘 듣고 아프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며 아름답고 예쁜 말들을 하도록 도와주세요. 꼭 도와주세요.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친구들로 자라서 우리를 통해 주님이 나타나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사랑하는 킨더 친구들, 우리 킨더 친구들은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라는 사실을 믿나요? 오늘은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대요. 오늘 말씀을 귀 기울여 잘 들어보세요. 유치원에서 친구들이 맛있는 과자와 우유를 먹고 있어요. 어? 그런데 수진이가 우유를 마시다가 컵을 떨어뜨려서 우유가 바닥에 쏟아지고 말았어요. 놀란 수진이가 울음을 터뜨렸어요. 친구들, 우리 킨더 친구들이 만약 수진이 곁에 있었다면 수진이를 어떻게 도와주고 싶나요? 한 친구는 휴지를 가져와서 바닥에 쏟아진 우유를 닦아주었어요. 서연이는 놀란 수진이에게 괜찮아 라고 말해주었어요. 곤란한 상황을 만나서 도움이 필요한 친구를 보고 모른 척하는 사람이 있어요. 반대로 친구를 도와주는 착한 행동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 킨더 친구들은 어떤가요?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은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할까요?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어볼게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성경에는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착한 행실이란 드러나는 착한 행동을 말해요. 이렇게 착한 행동을 하며 사는 것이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사는 거예요. 전도사님을 따라해 보세요. 소금과 빛으로 살아요. 그 이야기 들었어? 예수님이 아픈 사람을 깨끗하게 고쳐주셨대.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고 사람들의 병을 고치시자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멀리 멀리 퍼졌어요. 그 소문을 듣고 많은 사람이 모여 예수님을 따랐어요. 예수님이 사람들을 보시고 산으로 올라가 앉으셨어요. 그러자 제자들도 예수님께 가까이 다가왔어요. 예수님이 모인 사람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아주 오래전부터 사람들은 음식을 만들 때 소금을 사용해 왔어요. 왜냐하면 소금의 짠맛이 음식을 더 맛있게 만들어 주기 때문이에요. 또 소금은 음식이 상하지 않도록 도와주기도 해요. 그런데 만일 소금의 짠맛이 사라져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맛을 잃은 소금은 더 이상 쓸모가 없어요. 맛을 내지도 못하고 음식이 상하는 것을 막지도 못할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은 왜 사람들을 향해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씀하신 걸까요? 소금이 음식을 더 맛있게 하고 상하지 않게 만드는 것처럼 이 세상을 하나님이 보시기에 더 좋은 곳으로 만들어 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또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캄캄하고 어두운 곳에 가본 적이 있나요? 이렇게 어두운 곳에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서 주위에 무엇이 있는지도 모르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도 잘 몰라요. 그러면 이럴 때 무엇이 필요할까요?
그래요. 밝은 빛이 필요해요. 아무리 어두워도 빛이 비치면 어둠은 물러가죠. 빛은 아무리 숨기려 해도 절대 숨길 수 없어요. 캄캄할 때 등불을 켜서 숨겨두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니요. 등불은 등잔대 위에 올려서 모든 사람에게 빛이 비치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은 왜 사람들을 향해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신 걸까요? 빛이 어둠을 물러가게 하는 것처럼 죄로 어두운 세상을 환하게 비추며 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세상에서 소금과 빛으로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사람들이 너희의 착한 행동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라. 소금과 빛으로 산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착한 행동을 하며 사는 것을 말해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도와주고 내가 가진 것을 나누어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안아주고 위로하며 사는 것이 모두 소금과 빛으로 사는 모습이에요. 킨더 친구들, 예수님은 오늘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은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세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우리 친구들은 자기 이름을 넣어 외쳐볼까요? 태은이는 세상의 소금이에요. 태은이는 세상의 빛이에요. 아주 잘했어요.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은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야 해요. 말씀을 따라 착한 행동을 하며 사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하나님을 높이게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사는 세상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더욱더 좋아질 거예요. 이 사실을 기억하며 함께 외쳐볼까요? 소금과 빛으로 살아요. 잘했어요. 우리 이과 구호도 함께 외쳐보아요. 나는 세상의 소금과 빛.
나의 소망 예수님! 우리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야 됨을 알게 되었어요. 우리가 어디에서나 착한 행동을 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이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릴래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내 모든 소유 내 생명도 모두 주님이 주신 것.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사랑하는 나의 주님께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